아, 바지,
감사하고요. 오늘 리딩이 행복하셨다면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행복한 댓글, 슈퍼땡스 꼭 해주세요.
바지 아래를 다 적셨어요.
항상 행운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고 모두 행복하세요.
바지가 살인가스에 다 젖었어요.
감사합니다.
얼굴에다 호흡곤란제 때려붓고 구토제 때려붓고 어, 비소 쏘고.
안녕하세요. 행복님들 타로마스터 에델입니다. 오늘도 에델타로 사랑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바지 다리만 이렇게 움직여도, 예?
어, 오늘의 주제는 내가 잡을 행운입니다.
다리에다 화학무기를 지금 몇 시간째 쏴놔가지고
우리 오 번 행복님들의 키카드를 열어보면서 어떤 천운을 받게 되실지 타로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지가 다 젖었어요. 화학무기. 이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에 어, 어,
어, 우리 오 번 성공수호 행복팔찌 행복님들의 키카드는 음, 삼 번 검카드입니다.
어, 얼굴에다 쏴요.
이 삼 번 검카드는 내가 너무 상처를 받았다, 아프다, 이별을 겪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불법 외부 치료, 예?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수증기 형태 화학무기 테러.
어, 여러 가지 상황이 동시다발적으로 나에게 찾아와서 내가 너무 힘든 마음의 상처를 받으셨을 수도 있고요.
도대체 국민들한테 왜 이러는지 숨조차 쉬지 못하고 화학무기로 온몸에 적셔가지고
아니면 순차적으로 지금까지 내가 너무 마음의 고통이나 상처가 커서 이것을 음, 다 극복하고 나오는데 좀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섯 시간째 지금 쓰러뜨려 놓는 거예요. 아,
음, 그린 카드만 보아도 내 마음의 상처가 크고 내가 정말 그 상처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 좀 많은 힘듦과 어려움과 상처가 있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수은하고 질소가스를 입에다가 얼굴에다 쏴가지고 호흡기에다 숨조차 못 쉬게 만들어요. 온몸에 살인가스 청산가리로 바지가 젖을 정도로, 몸이 젖을 정도로 화학무기로 도포시켜놓고.
어, 하지만 이 삼 번 검카드가 키카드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내 마음의 상처나 고통이나 갈등을 극복하고 좋은 방향으로, 발전적인 방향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미친 사이코 나치 새끼들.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의 사이코 새끼들이고.
어,